어느새 봄이 찾아왔습니다. 겨우내 앙상했던 나뭇가지에는 연두빛 새순이 돋고 길가에는 형형색색 꽃들이 피어납니다. 온 세상이 생기로 가득 차는 이때 사람들의 마음도 덩달아 따뜻해질 것 같지만 실상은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봄이 오히려 깊은 우울과 공허함을 불러일으키는 계절이 되기도 합니다. 눈부시게 피어나는 자연을 바라보며 자신은 제자리 걸음인 것만 같고 어딘가 소외된 듯한 기분이 들기도 하지요. 하지만 이런 마음이 든다면 그것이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봄 우울증은 흔한 현상입니다. 계절 변화로 인한 생체 리듬의 변동, 주변의 밝아진 분위기와 자신을 비교하는 심리, 새 출발에 대한 부담 등 다양한 이유로 인해 마음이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극복할 방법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거창한 목표를 세우기보다 일상에서 소소한 기쁨을 찾아보세요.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거나 따뜻한 햇살을 쬐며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한결 나아질 수 있습니다. 미뤄두었던 취미를 다시 시작하거나 새로운 관심사를 탐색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햇빛을 충분히 쬐는 것이 중요한데 햇빛은 기분을 안정시키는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가벼운 운동을 하거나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도 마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수면 패턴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도 정신적 안정을 돕는 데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놓치지 마세요. 때로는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사람과의 교류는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해보세요. 따뜻한 한마디와 작은 관심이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누군가 먼저 연락해 주기를 기다리기보다는 내가 먼저 다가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봄은 단순히 꽃이 피고 날씨가 따뜻해지는 계절이 아니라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주는 시간입니다. 지금 마음이 무겁더라도 괜찮습니다. 자연이 그러하듯 우리도 언젠가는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도 따뜻한 봄볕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봄은 결코 우리를 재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속도로 피어날 수 있습니다. 부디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작은 행복을 하나씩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어느새 당신의 마음에도 따뜻한 봄이 찾아올 것입니다.